할렐루야. 자, 우리 오후 시간입니다. 졸리고 또 졸릴 수 있는 시간이지만 우리 정신 차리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어 윤택화가기에 부족함이 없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은 온 백성이 과중한 세금과 노역의 경감을 요구할 때에 거절함으로써 남북의 분열을 초래하게 됩니다. 자, 판단력 하나에 의해서 나라가 쪼개어지고 분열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모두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항상 그 기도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이 내용에 다 나와 있는 것인데요. 우리 먼저 한번 엑기스를 한번 얘기해 보면, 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라냐면 그것이 사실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사실 전부입니다. 우리 신앙인이 살아감에 있어서 전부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주일날 쉽게 예배를 잘 드린 그 한 주간의 삶과 또 주일날 뭐 어떤 이유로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거나 또 어떤 이유로 마음을 지키지 못했거나 어떤 이유로 내 스스로 생각할 때 예배를 온전히 지키지 못했다고 생각했을 때의 그 한 주간의 삶은 확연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사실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데에 전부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나라 가운데 이 땅 위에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지금 아웅다웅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보실 때에, 여러분이 판단하실 때에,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가장 기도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앞에 있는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여로보암의 한방입니다. 다른 백성들 뭐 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한 번의 결정에 이 나라가 완전히 분열됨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목사를 대할 때에 목사로 대해, 대해지셔야 합니다.
제가 뭐 몇 년 해보지 않았지만, 몇 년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목회를 쭉 해나가면서 또 여러 목사님들 이렇게 만나면서 아, 저분들이 왜 저렇게 권위적으로 밖에 될 수가 없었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사실 목사님들을 뵈면은 참 외로워하세요. 많이 외롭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판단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저분들이 스스로 자기네들을 외롭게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요즘 들어 한번 해보게 됩니다. 왜 저렇게 스스로 외로우려고 하고, 왜 저렇게 스스로 이렇게 떨어져 나가려고 하고, 왜 스스로의 권위를 그렇게 세워 나가려고 하는가. 권위를 버리고 함께 어울리고 함께 낮아지고 함께 뒹굴면 되지 않을까. 아직까지 저의 생각은 여기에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서스럼없이 이야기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웃고 함께 즐거워하고, 아마 제가 보았을 때에 아마 이 강단에서 눈물을 제일 많이 흘리는 목사도 아마 제가 뭐 몇 번째 안에 손 꼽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목사님들을 쭉 살펴보니까 연수가 더해지면서 눈물이 메마릅니다. 그리고 기쁨도 메마릅니다. 선배 목사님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여쭈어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가 눈물을 흘리는 그 순간 성도들에게 얕잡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웃음을 흘리는 그 순간 사람이 가벼워진다는 겁니다. 스스로의 권위를 낮추는 순간 성도들은 목사를 잡아먹으려고 달라든다는 거죠. 그 말에 얼마만큼 공감할 수 있고 얼마만에 돈 공감하지 못하고의 그 문제가 아니라 그 목사님을 뵈면서 아, 몇십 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또 몇백 명, 몇천 명의 성도들과 함께 목회를 해가면서 아, 얼마나 많은 아픔과 또 얼마나 많은 상처와 또 얼마나 많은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저렇게 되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요즘 들어 자주자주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저 또한 생각을 해봅니다. 자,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목사가 미쳐버리면 여러분도 미치는 겁니다. 그건 당연한 겁니다. 목사가 미치면, 목사가 다른 데 빠지면, 목사의 관점이 흐려지면, 목사의 생각이 성경 외에 다른 것으로 흐려지기 시작하는 그 순간 나도 알지 모르게 서서히 서서히 병들어갑니다. 우리가 딱 볼 때, 야, 저게 왜 저러나 하는 교회가 사실 있잖아요. 근데 그 교회에 속한 사람들은 그것을 못 느낍니다. 못 느끼니까 있죠. 느끼면 나오겠죠. 근데 못 느낄 수밖에 없어요. 왜? 서서히 서서히 함께 병들어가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위에서 기도할 때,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항상 기도해 주셔야 되는 것이 뭐냐? 성경에 대한 순수함을 잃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저 또한 그래요. 예를 들면 어, 어떤 목사님은 그러니까 노회를 가게 되면 참 많은 얘기를 듣고 오잖아요. 어떤 목사님은 교회 설립한 지 삼 년 됐는데 오 년 됐는데 십 년 됐는데 와, 교회를 몇 번 지었다 하더라. 와, 성도가 몇 명이 되었다 하더라. 와, 저는 좀 있으면 이제 랜드로버 받긴 하지만 이제 와, 어떤 목사님은 어떤 성도님이 뭐 제네시스를 사다 줬다 하더라. 와, 뭐 어디 됐, 됐다 하더라. 오, 저도 했다 하더라. 그런 소리를 들으면요, 이게 훅 할 때도 있습니다. 아, 나는 뭐 했나? 김정은이하고 저가 동갑이거든요. 김정은하고 저가 동갑이에요. 교회를 보면서 똑같은 나이에, 네? 쟤는 한 나라를 지금 움직이면서 미국을 들었다 놨다 하는 온 세계를 지금 위협하고 있는 이 순간에 지금 나는 뭐 하고 있나 지금? 네? 그래요. 뭐 우리 뭐 이 뭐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지금 몇 명이나 이렇게 이렇게 다 이끌고 있지만은 그래도 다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와, 정은이하고 나하고 친구인데 쟤랑 나랑 똑같이 생긴 이 체격도 비슷하잖아요. 네, 지나 나나 이 별 뭐 그래 지금 뭐 지가 먹는 거 나도 먹을 거고 뭐 똑같이 그런데 왜 이럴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때에 성도님들이 기도를 해주시면 목사가 성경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겠죠. 어떤 것도 타협하지 않고 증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초점을 잃어가게 되면요. 아이, 저인들 한 삼 년 목회하면 백 명 교회 되면 얼마나 안 좋게, 그거 싫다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네, 저인들 뭐 성도님이 뭐 딱 랜드로버 한 대 사줬다 이러면은 저기서 받았긴 하지만은 이제 그렇게 되면 솔직히 안 좋을 수는 없어요. 아, 좋죠. 아, 목사님 노여 엄청 합니다. 아, 이 와이셔츠는 누가 사줬고 이 넥타이는 내가 필요 없다 했는데 막 뭐쩌고 뭐 어디서 뭐 어쩌 저쩌고 저쩌고 하고 저쩌고 저쩌고 하고 그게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백 번 들으니까 나는 이래서 또 어떤 분은 막 이렇게 했다 하더면 나는 나는 기도가 부족한가? 내가 설교를 못하나? 인성이 안 좋나? 나가서 전도를 어떻게 해봐야 되나? 하, 다른 데는 뭐 사모가 백 명씩 데리고 온다던데 어, 다른 교회는 사모가 밥 먹고 나면 없대요 집에. 전도 아니라고. 오, 동네 쓰고 다니면서 전도하고 온 아줌마들하고 관계를 다 맺어가지고 막 한 주마다 막 사모가 몇 명씩 데리고 온다는데 우리 사모는 엘리베이터 만난 사람 쌩 까는 사모입니다. 아, 이 얘기 모르세요? 수요일날 다 갑자기 탁 방에 있는데 사모가 문을 두면서 큰일 났어, 목사님 큰일 났어요. 그래서 왜, 왜? 아, 수요일날 지금 누구 왔는데 같이 올라왔는데 엘리베이터 쌩 까불었어.
자, 수요일날 주일날 예배 때 만난 사람한테는 우리 교회 오든 안 오든 공손히 인사하기로. 네. 수요일날 같이 육 층을 누르고 왔는데 쌩 깠다 안 합니까? 어, 쌩 까버렸는데 우리 교회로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그래서 안 오네 그 사람이. 쌩까을 한번 당해가지고. 하여튼 그런다 하는데 다른 집 사모는 그런다 하던데 밥만 먹고 나면 집에 없다 하던데 우리 사모는 밥만 먹으면 나보고 교회 가라고 난리니 뭔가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하여튼 그런 고민과 고뇌와 또 목사가 뭐 먹고 살까라는 고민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타락합니다. 이건 틀림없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할까? 어떻게 먹고 살까? 어떻게 하면 성장시킬까? 어떻게 하면 나도 한 백 명 교인이 돼볼까? 어떻게 하면 나도 뭐 제너시스 한 대 타볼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돼볼까? 라는 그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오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대로 전할 수 없습니다. 왜, 왠 줄 아세요? 성도들 눈치 봐야 되잖아요. 이 설교하면 저 성도님 혹시 싫어하실까? 네, 저 이 근데 오늘 새로 오셨는데 아, 또 이 설교하면은 저 사람이 또 어떻게 받아들일까, 또 어떻게 생각할까, 저떻게 생각할까, 그 눈치 이제 한 개씩 두 개씩 보기 시작하는 그 순간에 이게 참 반비례적인데 그런 순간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해 주셔야 되고, 또한 우리가 또 나가서 열심히 열심히 복음 증거하는 일에도 애를 써야 합니다. 살아있다는 증거는 생산적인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한번 보면, 제가 저희 애기 엄마가 집에 누, 누워있으면 저는 이런 얘기를 자주 합니다. 내일 모레 죽을 할매 같다고. 내일 모레 죽을 할매들을 보면요, 할아버지들을 보면요, 생산의 능력이 없습니다. 일하지도 않고요, 뭔가의 목표도 없고요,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오전 예배도 드렸는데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느낌이 옵니다. 그 느낌이 뭐냐면 하기 싫어요. 어떤 것이든 생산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럴 때 되면 아, 내가 곧, 곧 죽겠구나 생각하셔서 얼른 회개하시고 주를 믿는다고 노, 노래 부르십시오. 자, 다시 얘기하면 살아있다, 교회가 살아있다는 말은 생산적인 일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저쪽 보면요, 저는 꼭 그 병아리 집합소 같아요. 병아리 키워보셨습니까? 시도 때도 없이 삐약삐약거립니다. 근데 닭이 되잖아요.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꼭꼭꼭꼭 하지는 않더라고요. 쟤들 시도 때도 없이 딱 삐약삐약거리고 부사지고 넘어뜨리고 싸우고. 근데 저희들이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우리 희찬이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하는지 아십니까?
유치원 가서 얼마나 초청을 많이 하는데 한 명이 안 온대요. 교회 오라고 그렇게 초청을 하고 초대를 해도 아무도 안 온다고. 네. 은서처럼 어디 가가지고 우리 목사님 최고라고 하신 분 적 있습니까? 아, 진짜로요. 네. 은서한테는 제가 십자가 못 박힌 사람이라니까요. 그 정도 나아가서 우리 목사님 최고라고. 그래 보십니까? 우리 목사님 뚱뚱하다고. 그렇게 보십니까? 저희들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저희들이 우리의 미래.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는 그겁니다. 여로보암을, 여로보암이 정신 차리지 못하니까 이 나라가 무너졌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해야 될 바도 교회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각 가정의 가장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고요. 우리 교회 각 기관의 기관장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지금 보십시오. 남전도 회장님이 맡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얼마나 고난을 당하고 있으면 설교 때마다 얘기 안 나오는데 한 명 왔습니다. 또 회장님 저 회원 번갈아 가면서 와요. 번갈아 가면서. 네, 한 명이 가면은 한 명이 오고 한 명이 가면은 한 명이 오고. 그러니까 남전도 회원들은 해야 될 일이 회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바는 항상 리더로 세워진 자를 위해서 기도하셔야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 신학교 때 가르쳤던 교수님의 아들이 그랬던 말씀 드렸던 것 같아요. 아들하고 토요일 날 싸워가지고 다음날 중고등부 예배를 갔더니 중고등부 애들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자기 아들이 회장이다 싹 이끌고 피씨방을 다 갔다고. 혼자서 설교하고 예배 드렸다 그런 적도 있다는데, 남전도회 회장님이 바르게 서지 못하면 다음 주 남전도회 한 명도 없겠죠. 다 고깃집에 앉아가지고 고기 먹을 수도 있다는 사실. 그래 여전도회도 마찬가지로 무엇이든지 간에 항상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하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일반적으로 기도해 주셔야 될 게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목사가 배고프지 않도록. 목사도 배고프면 어떻게 하면 배 안 고플까 그 고민을 합니다. 네, 내 새끼들이 지금 먹을 게 없어갖고 집에 손가락 쫙쫙 빨고 있으면 아무리 믿음 좋은 목사라도 성도를 위한 기도보다는 내 새끼 입에 먹을 걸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한눈 팔게 됩니다. 그것은 인지상정한 거 아닙니까? 그걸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목사의 가장 큰 기쁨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성장하며 역사가 넘쳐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구원받는 숫자가 늘어나는 것. 이걸 위해서 이 목사님을 어떻게 위해 드릴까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요 두 가지만 잘 하시면 됩니다. 딴 거 안 하셔도 되고, 내가 평안히 잘 사는 것, 그리고 나를 통하여 새 생명이 계속해서 교회 가운데 나타나는 것.
그 이상 그 어떤 저 랜드로버는 예약되어 있으니까 네, 차 안 사주셔도 되고요. 잘 먹고 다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고기 한번 사드릴까 그런 고민보다는 내가 주 안에서 더욱더 말씀 가운데 열심히 살아야지. 또 나의 이 아름다운 것들을 여러 생명들을 잉태하는 일에 나타나야지 라는 것에 중점을 둘 수 있기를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우리가 함께 볼 것은 오늘 본문 말씀 읽었던 것처럼 르호보암은 유다의 방비용 성읍들을 건축하여서 국방에 주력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 보시면 이렇습니다. 르호보암이 지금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는데 지금 나오는 성들이요 거의 다입니다. 좀 큰 성들을 다 나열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역이다라고 하는 말은 지금, 지금 뭐죠? 위쪽은 일단 제껴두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주변으로 해서 유다 지역을 다 방비를 하는데 그냥 방비한 것뿐만 아니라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이거를 더 쉽게 얘기해 보면 르호보암은, 여로보암은 지금 전쟁이 일어날 걸 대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비들을 다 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나라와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이것이 전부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요, 요, 여로보암은 자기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추구했습니다. 누구 관점에서? 자기 자신의 관점에서요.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일 거고 어쩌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겠지요. 내 나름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내 관점대로 그렇게 방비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뒷장에 바로 나옵니다. 르호보암이 세운 방어벽은 시삭의 공격을 받아 여지없이 무너져 내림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여지없이. 여러분은 무엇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까? 무엇을 우선시 여기고 있습니까? 전쟁에 대비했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리고 지휘관들을 두었습니다. 양식을 두고 포도주를 두고 모든 것에 있어서 그들은 준비했지만 그, 그 준비한 모든 것이 한 방에 무너짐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머리로도 도모하는 것들이 아무리 견고하다 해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어떤 것도 강해낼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벽을 쌓는 것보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랬던, 바래야 되는 것이 아마 르호보암이 아니었을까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프다면, 내가 병들었다면, 나에게 무엇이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방어벽을 먼저 쌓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아버지 앞에 무릎 꿇는 것이 더욱 먼저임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한 한 나라를 둘로 나누는 엄청난 르호보암의 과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삼 년간의 번영을 허락하십니다. 지금 르호보암은 엄청난 죄를 지은 겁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아, 그냥 뭐 나, 나는 뭐 둘로 날라는 것 같아. 이게 아닙니다. 엄청난 잘못을 한 거예요. 자, 이 지금 르호보암이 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이곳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의 땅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누가요? 르호보암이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판단이에요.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해 보지도 않고 선지자의 음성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장로들과 많은 사람들의 조언과 충고를 듣지도 않고 오직 자기 이론대로, 자기 이론대로만 생각하고 판단해서 일을 저질렀는데 그 일을 저지름이 나라가 둘로 쪼개졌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것보다 더욱더 엄청난 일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를 둘로 쪼개어버렸다는 겁니다. 누가? 르호보암 자기 자신이. 자, 르호보암도요, 핑계 댈 거 많습니다. 르호보암, 르호보암 혼자 이랬습니까? 따다란따따, 다들 정신을 데꿨어요. 자, 르호보암 혼자 이랬냐고요? 그, 그러니까 르호보암이요, 물어보잖아요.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시간 없지만 가봅시다. 자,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을 잘, 그, 잘 하시면 여로보암이 누구죠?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요. 그러니까 이름도 참 비슷비슷하게 지어놔가지고 헷갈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로보암하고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백성, 여기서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은 유다 백성 빼고입니다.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 왕에게 요구를 합니다. 우리가 너무 힘들었다. 왜?
세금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가 너무 힘들었다. 그러니까 조금 우리를 쉬게 해주라. 조금 우리를 가만히 냅둬 주라. 그럼 우리가 왕에게 충성을 다하겠다. 그 얘기를 들었어요. 딱 듣고 나니까 음, 그러니까 질문도 좀 백지 상태 질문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냐 요거냐를 놓고 질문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이미 르호보암은 괘씸한 마음으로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왕이 딱 원래 왕 되면 뭐부터 하고 싶어요? 개혁부터 하고 싶습니다. 원래 개혁부터 하고 싶어요. 내가 뭔가 딱 되면 아 됐으니까 내가 이렇게 빡 해야지. 아버지보다 잘하고 싶겠습니까? 못하고 싶겠습니까? 더 잘하고 싶어요. 아버지는 요만큼의 성전을 지었으면 아들은 더 큰 성전 짓고 싶은 게 당연하고요. 왜? 저보다는 내가 더 잘했다는 얘기를 듣고 싶으니까. 역사입니다. 역사. 역사에 있어서 그래서 뭐 동물은 뭘 남기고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뭘 남긴다? 이름을 남긴다. 이것이 역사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하고 싶어요. 잘하고 싶어서 으쌰으쌰 해줘도 뭘 판국인데 좀 쉬게끔 놔두라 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자기 혼자 책임을 질 수 없으니까 물어보죠. 첫 번째가 장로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지혜를 구했습니다. 근데 장로들이 자기와 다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했죠? 쳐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하고 얘기를 동조해 줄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도 그러고 있지 않는가 한번 보셔야 됩니다. 왜 목사님하고 얘기하기 싫은 줄 아세요? 네? 네, 다르니까요. 분명히 그걸 여러분들이 어떤 일 결정할 때에 전화기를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하는 그 이유는요, 잘못됐다는 걸 스스로 본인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하고도 상담하지 말고 그 생각 반대로 하세요. 네, 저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아, 주일날 놀러를 갈까 말까? 교회를 갈까 말까? 목사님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오늘, 오늘 남편이 어디 놀러를 가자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겠다고 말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예, 극단적인 표현으로 요 고민이 되시면 전화하지 말고요. 네, 그냥 오세요. 놀러 가지 말고. 그런데 요것조차 고민이 안 된다. 그럼 가세요. 뭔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고민이 되거든 전화도 하지 말고 교회 오시고요. 아예 막 그 생각조차 나지 않으면 마음 편하게 놀러 가세요. 그러니까 괜히 전화해갖고 욕 들어먹고 갑니다. 요게 <laughs> 신기해요. 욕 들어먹고 가요. 전화를 해가지고 목사님 그래 남편이 가자니까 재밌게 놀다 오세요라고 할 일은 없다는 거예요. 네가 또 죽니 사니 니 딱 두 가만 두니 안 두니 이 얘기 실컷 듣고 마음 불편하게 여행 가요. 그러니까는 물어보지 말고 마음 편하게 가세요. 그러니까 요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싶으면 교회 오시고 아예 생각 안 드시거든 마음 편하게 갔다 오세요. 갔다 오, 뭐 그 이유는 이후에 생각합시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근데 꼭 물어볼 때는 나하고 생각이 비슷한 사람에게만 이 이야기를 계속 물어봅니다.
절대로 절대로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지 않아요. 자, 르호보암이 그랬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이, 이 말씀 드렸는데 얘도 할 말은 있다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그랬죠? 친구 때문에. 네. 근데 실제로는 근데 누, 누구, 누가 이런 겁니까? 자기가 한 거예요. 자기가. 우리 꼭 그렇습니다. 이 뭐 먹을까? 제가 좀 그런 편이에요, 사실. 제가 그런 편인데, 어, 밥을 먹을래, 면을 먹을래 물어보고, 제가 항상 제 짝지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면을 먹자 그래요. 그러면 이 결정을 하는 건 사실 저거든요. 제가 면이 죽어도 먹기 싫으면요, 그냥 밥 먹자고 갑니다. 물어봐 놓고 밥 먹자고 가요. 근데 저도 밥을 먹을까 면을 먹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좀 면 쪽에서 싹 쏠리는데 면 먹자니까 그래 면 먹자 하고 갔는데 맛 없으면 제가 뭐라 해요. 이 무슨 이, 이 기억나, 이해가 가시죠? 결정은 사실상 제가 한 겁니다. 제가 면 죽어도 먹기 싫었으면 죽어도 밥을 먹었을 건데 먹고 싶은 게 살 얘기했다가 맛 없으면 제가 정말 이럴 줄 알았다고 막 떡볶이 먹으러 군산 갔었거든요. 떡볶이 하나 먹으러 맛이 진짜 없었어요. 그런데 그 잘못도 저도 있는 거죠. 오늘에서 밝히는 건데 제 잘못도 있는 겁니다. 왜? 저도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먹어보고 싶은데 먹으러 가자 함께 제가 운전해서 갔습니다. 그래놓고 맛 없으니까 이제 제가 저, 저, 가지고 정사님하고 우리 마누라 가자 했다고. 우리 마누라 가자 했다고. 근데 사실적으로 판단은요, 운전한 사람이 한 거 아닙니까? 가고 싶었으니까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항상 조회 때문이라고, 이해 때문이라고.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입니다. 르호보암이 지금 한 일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것을 자기의 욕심에 의해서 반으로 쪼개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삼 년간의 번영을 허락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자비를 베푸시는 은혜로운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아, 내가 이 둘로 나뉘었네? 르호보암, 어, 괜찮네? 어, 잘 된다, 야. 삼 년간 잘 되었어요. 나라가 나누어지고 삼 년 동안은 유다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부했던 것처럼 잘 번영이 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나라는 완전히 완전히 박살 나버린다는 겁니다. 르호보암이 죄악이, 르호보암의 죄악이 멸망받아 마땅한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선한 공적과 뉘우침을 보아 또다시 용서하셨던 것입니다. 그가 쌓아왔던 공적들이 있잖아요.
르호보암이 해왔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뉘우침을 보고 하나님은 다시 한 번 더 르호보암에게 기회를 주시지만 사실 끝내 르호보암은 다시금 하나님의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하고 또 자신의 판단과 자신의 생각으로 가는 그 길을 감을 통하여서 완전히 그 나라가 박살이 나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르호보암은 출발은 좋았습니다. 솔로몬의 뒤를 이은 정말 그 왕자의 난 한번 겪지 않고 정말 아름답게 왕좌에 오른, 그리고 참 많은 기대를 받았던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는 모든 행동에는 하나님은 없었고 그의 중심에 하나님은 없었고 오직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판단과 자신의 교만함으로 똘똘 뭉쳐 있었기 때문에 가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을 르호보암은 그날에 나타내었다는 겁니다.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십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승리하실 수 있는 한 주간의 삶과 평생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